안녕하세요. 먹고 읽고 투자하라입니다. 저는 지금 스타트업에서 디자이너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요새 일거리가 너무 많아져가지고 주니어급의 그래픽 디자이너를 지금 채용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포트폴리오도 막 열심히 보고 있고 면접도 이제 슬슬 봐야 되는데 요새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모이지를 못하니까 줌 같은 앱, 앱을 써가지고 이제 비대면으로 면접을 하잖아요. 근데 어저께 저녁쯤에 면접 약속을 잡아놨었는데 지원한 후보가 노쇼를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참 되게 막 황당하기도 하고 <laughs> 아니 면접에서 노쇼를 할 거면 대체 지원을 왜 한 건지 모르겠고 너무 막 속상하고 화도 나고 진짜 대단한 배짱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. 면접에 노쇼를 할 용기가 있다는 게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지 않나요? 어, 저는 일본에서도 살아보고 홍콩에서도 살아보고 정말 다양한 국적의 디자이너들을 보아왔지만 진짜 솔직히 말하면 한국 여성들처럼 실력도 뛰어나고 이렇게 뭐 연락하면 답장도 따박따박 빨리빨리 주고 그런 사람들은 정말 드물다고 생각해요. 일단 한국 여성들이랑 뭐 연락하고 일적으로 무슨, 어, 뭐 정보 같은 건 공유하거나 아니면 어떤 요청을 했을 때 노쇼, 연락 끊기기, 뭐 크게 지각하기 이런 경험을 제가 해본 적도 없고 다들 일의 퀄리티도 뛰어날 뿐만 아니라 디자이너들이 다 손도 굉장히 빠르, 빠르고 그래서 뭐랄까 한국의 디자이너분들이, 한국의 여성 디자이너분들이 한국에서는 굉장히 힘들게 일하고 계실지 몰라도 유럽이나 미국 회사에서 일하신다면 아마 반의 반도 일을 안 해도 유능하다는 소리를 들으실 것 같아요. 어, 하여튼 오늘은 음, 오늘 이야기해보고 싶은 이야기는 디자이너의 교조주의에 대해서인데요. 어, 제가 이전에 읽었던 댄 브라운의 Designing Together라는 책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함께 디자인하기. 찾아봤더니 한국어에서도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. 제목은 함께하는 디자인이라고 하고요. 사실 앞부분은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 다 아는 얘기를 좀 길게 길게 막 써놓은 그런 경향이 있기도 해서 약간 지루한데 전 뒷부분에 이렇게 색인처럼 묶어놓은 어, 파트가 특히 재미있더라고요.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일하면서 만나는 각종 뒷목 잡는 시츄에이션들이 깨알처럼 이렇게 색인화되어서 정리가 되어 있어요.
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재미, 재밌었다고 느꼈던 게 교조주의였어요. 영어로 하면 dogmatism이죠. 왜냐하면 제가 일하면서 이것 때문에 골치가 많이 아팠었거든요. 하지만 이 현상에 적절한, 이 현상을 부를 적절한 언어가 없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dogmatism이라는 단어를 보자마자 아, 이거다 싶었어요. 이거는 특히, 어, 유엑스 디자이너들이 굉장히 빠지기 쉬운 덫인데요. 예를 들어서 뭐 어디 미국의 혁신적인 디자인 에이전시인 뭐 아이데오라든지 프로그 디자인 이런 데서 쓰는 방법론이라고 하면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아, 뭔가 대단한가 보다 이런 생각을 가지기도 쉽고, 방법론의 이름들도 굉장히 있어 보여요. 뭐 user journey mapping 막 이런 이름 자체가 뭔가 되게 그거 하면은 대단한 사람이 된 것 같고 그런 느낌적 느낌이 있잖아요. 어, 일도 그냥 앉아서 포토샵부터 깨작깨작 하는 것보다는 스케치도 하고 포스트잇에 막 아이디어도 써가지고 유리창에도 막 붙여놓고 이러면 더 멋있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진짜 골치 아픈 건 이런 방법론을 딱 하나만 배워서 내가 하나 배웠으니까 굉장한 천재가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에, 어, 쩔어서 그 딱 하나를 모든 곳에 써먹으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뭐 페르소나라든지 이렇게 인간의 어떤 뭐랄까 실제 유저의 어떤 전형적인 모습을 이렇게 prototyping 하는 거잖아요. 아니면 user journey map 같은 거 도움이 되죠. 도움이 되는 상황에서 그런 걸 했을 때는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그게 유행한다는 이유만으로 그걸 가져와서 프로젝트의 성격이나 뭐 비즈니스적인 배경, 배경 같은 것도 잘 고려해보지 않고 아, 내가 user journey map이라는 쿨한 걸 배웠기 때문에 이걸 꼭 해야 된다, 이렇게 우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 user journey map이라든지 뭐 페르소나 같은 방법론들이 항상 꼭 필요한가? 라고 묻는다면 항상 그렇진 않거든요. 이건 마치 누가 아픈데 병원에도 안 데려가고 진단명도 안 내리고 이 녹즙을 먹으면 반드시 나으니까 무조건 이 녹즙을 먹어야 된다라고 들이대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항상 그 상황에 대한 고찰이 선행이 되어야 되고 문제의 진단을 한 다음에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아니면 뭐 상황을 어떻게 개선해야 하는지 이런 전략이 필요하고 방법론은 그 전략을 세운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이 멋있는 방법론을 배웠기 때문에 내가 이걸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우기는 사람들은 항상 굉장히 주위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죠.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는 한 칠, 팔 년쯤에 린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했어요. 일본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, 했다고 생각을 하고, 또 그 린이라는 철학 자체는 훌륭한 사고방식이고 많은 경우에 유효해요. 그러니까 작게 시작을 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뭐 개발의 프로젝트라든지 그런 작은 어, 사이클을 반복해 나가면서 비즈니스를 확장시켜 나가는 방법론이잖아요. 굉장히 유효하고 효율적인 방법론이긴 하지만 일본에서는 문제가 뭐였냐면은 린 캔버스라는 그 캔버스 그리기에 꽂힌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. 그래서 회사 가면 아침에 인사가 안녕이 아니고 너 린 캔버스 그렸니? 이게 뭐 인사예요. 그러니까 린 캔버스를 누구나 꼭 언제나 그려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이 린 캔버스라는 거는 언제 유효하냐면, 예를 들어서 리스크가 큰 스타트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잘 안 보여. 어떻게 돌아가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럴 때 이제 그 비즈니스 모델을 한눈에 파악하고 싶을 때 한 장에 딱 이제 명료하게 그려놓고 싶을 때 굉장히 유효하죠. 어, 어떤 경우에는 맞지 않겠어요? 뭐 전통 산업을 굴리면서 성장도 안 하고 그냥 맨날 똑같은 사업 해가지고 똑같은 일로 돈 벌어먹는 그런 대기업이 딱히 린 캔버스를 그릴 필요가 있겠어요? 필요 없죠. 왜냐하면 다 아는 거니까. 다 아는데 뭐 이렇게 린 캔버스를 굳이 그려야 돼. 근데 그 일본의 대기업 사람들은 맨날 린 캔버스를 그리자, 린 캔버스 그리자, 린 캔버스 그렸니? 오빠가 린 캔버스 그리는 법 알려줄게. 이 말만 너무너무 반복을 해서 아주 제가 노이로제에 걸릴 뻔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쿨한 거 뭐 하나 배웠다고 아무데나 들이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? 저는 진짜 열린 자세로 다양한 방법론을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린 캔버스 그거 하나 자체는 이제 비즈니스 현재 상황이 정리가 잘 안 될 때 그거를 이해하려고 그리는 거고, 그 린이라는 철학이 대체 어디서 왔는가, 그것부터 이해를 해야 되겠죠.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철학도 있고 많은 개발 방법론들이 있어요. 개발을 시작하기 전에 시도해보면 좋은 방법도 있고, 그리고 개발을 거의 다 끝냈어. 거의 다 끝냈는데 이제 검증을 할 때 시도하면 좋을, 좋은 방법론들도 있어요. 예를 들면 테스팅 같은 거, 유저 테스팅 같은 거 언제 해야 돼요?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하면 좋죠. 만들어 놓은 다음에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것이 유효한가? 이거를 검증할 때 유저 테스팅을 하면 좋잖아요. 근데 이 유저 테스팅에 꽂힌 사람들은 시도 때도 없이 아직 아무것도 시작을 안 했는데 아이디어도 없는데 테스팅하자 이렇게 들이대곤 하잖아요. 그게 바로 디자이너의 교조주의, dogmatism이라는 겁니다. 세상엔 정말 많은 방법, 방법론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열린 자세로 새로운 것을 배워나가면서 공부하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방법론이라는 게 자체가 how잖아요. How. 어떻게 할 것인가잖아요. 그러니까 how를 먼저 생각하기 전에 이걸 우리가 왜 하고 있는가, 이 사업을 왜 벌이고 있는지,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나아가고 있는 건지, 우리의 비즈니스의 목표가 뭔지, 이런 큰 그림을 먼저 본 다음에 그 그림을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현 상황을 어떤 식으로 개선을 해야 되고, 이게 정리가 되면 그 다음에 그 해결책으로서 어떤 방법을 쓰면 좋을지 이렇게 top-down으로 생각을 하는 습관도 들이면 좋겠죠. 어, 이렇게 앞으로 가능하면 디자이너의 커리어 이야기라든지 뭐 디자이너가 알아두면 좋은 이야기들도 종종 해볼까 합니다. 어, 홍콩에는 요새 또 태풍이 지나가고 있어서 밤에 막 우르릉 꽝꽝 하고 막 바람도 너무 세가지고 제가 밤에 요새 잠을 잘 못 잤어요. 한국의 날씨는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. 한국의 여름은 제 기억에는 아마 팔월, 팔월 중순? 팔월 말쯤 되면은 거의 여름이 끝나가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왔던 기억이 있는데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홍콩 한 시월 말은 되어야 어, 시원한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기 시작해요. 그래서 아직 여름이 한참 많이 남았어요. 음, 한국에 다시 코로나가 확산되어서 난리라고 하던데 다들 몸 조심하시길 바라고요. 빨리 다시 코로나가 진압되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안녕. 다음 시간에 만나요.